네로 황제는 방탕과 폭군의 대명사입니다. 또 그는 로마의 대화재를 그리스도인들 탓이라고 모함하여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렇게 엉망진창인 네로를 로마의 원로원은 결국 국가의 적으로 선포하고 체포하려 하였고 그 과정에서 네로는 자결합니다. 그리고 네로가 죽은 후 로마는 내전이 일어납니다. 피비린내 나는 전쟁 속에 한 해에 4명의 황제가 교체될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결국 베스파시아누스가 황제가 되어 10년을 즉위하다가 그 아들 티투스가 이어 황제가 됩니다. 여러분, 티투스는 젊은 시절부터 여러 군사작전에 참여하며 능력을 인정받은 장군입니다. 특히 유대인들이 로마 제국의 과도한 세금과 종교적 정치적 억압에 항의하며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때 티투스 장군이 군대를 몰고 찾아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성전마저 파괴하며 진압해버립니다. 그런데 이 일이 일어나기 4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미 이렇게 될 줄을 아시고 너희들에게 참으로 자랑스러워하고 귀하게 여기는 이 예루살렘 성전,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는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 예언을 성취시킨 사람이 디도 장군이라 불리우다 나중에 로마 황제가 된 티투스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티투스 황제도 즉위한 지 3년도 안 되어 갑작스럽게 죽고 그 동생 도미티아누스가 이어서 황제가 됩니다. 그런데 이 도미티아누스가 하필이면 또 네로 황제 스타일입니다. 그는 의심이 많고 잔혹하여 공포정치를 하기 시작합니다. 가족들마저 의심이 되면 숙청시켜버릴 정도인데 다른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더 심하겠습니까? 역사가들은 그가 왜 이다지도 삐뚤어졌을까에 관해 생각하기를 어린 시절 형에 대한 열등감 때문이라 여겼습니다. 형 티투스는 늘 강하고 용기 있고 능력이 있는데 자신은 그에 반해 늘 열등한 것입니다. 그런 열등감 속에서 살아서인지 황제가 된 후에 그는 누군가 조금만 싫어하는 느낌만 줘도 의심하고 숙청해버리고 또 그런 강한 열등감으로 인해 자신의 권위를 강조하려고 나는 신이다, 나를 경배하라며 명령을 내리고 그에 반대하는 세력은 용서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열등감 덩어리가 나는 신이다, 나를 경배하라고 명령할 때 그리스도인들은 어찌하였을까요? 당연히 끔찍이도 싫어하겠죠. 물론 어떤 분들은 죽음과 핍박을 피하기 위해, 살기 위해 마지못해 황제를 경배하겠지만 또 다수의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거부해버린 것입니다.
그럼 열등감 덩어리 도미티아누스가 가만두겠습니까? 그래서 교회는 핍박을 당하게 되었고 결국 사도 요한도 교회의 대표로 잡혀서 밧모섬이라 하는 곳에 유배가 되었고 그 시절에 요한은 예수님의 계시를 받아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시절 교회는 고난의 장소였습니다. 그 의심 많고 열등감 가득한 악의 화신에게 늘 패배만 하는 것 같고 눈물의 기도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 그 자체가 교회의 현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흔적은 찾아보기 힘들고 그리스도인들은 가로등 하나 없는 밤길을 걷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암울한 시절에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환히 빛나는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모습으로 요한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찬란히 빛나는 일곱 촛대를 향해 일곱 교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의 현실은 너무도 끔찍한 고난과 어둠 속에만 있다 여겼는데 예수님은 그런 교회를 향해 어둠이 아니요 오히려 어둠을 비추는 빛이라 하십니다. 멸시와 천대 속에 우린 초라하기 그지없는 벌레 같다 여겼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한량없이 영광스러운 금촛대라고 지칭하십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도 이런저런 힘든 환경 속에서 믿음이 식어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치지 않는 고난 속에서 나는 도대체 어떤 존재이기에 이렇게도 무력한가, 술에 취한 듯 마음이 비틀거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어둠이 아니라 빛이다. 너희는 결코 초라한 자 아니요 영광스러운 금촛대다. 지금은 권세 있는 사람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듯 보이지만 진정한 사망과 음부의 열쇠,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는 내가 가지고 있다. 너희는 고난 속에서 죽는다 하여도 내가 죽었다가 부활한 것처럼 너희도 영광스러운 부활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도 때가 되면 나와 함께 왕노릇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혹시라도 하늘의 꿈이 점점 식어가십니까? 그러할 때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워도 우리는 우리 믿음 잘 지키며 살아가며 우리 주님과 더욱 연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께서 교회된 성도들에게 전하는 그 음성이 우리 귓가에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 속에 있어도 성령님께서 성도들에게 보여주시는 멋진 환상을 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난 빛이다, 난 금촛대다 선포하며 빛 가운데 살게 하소서, 영광스럽게 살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이 초라한 나를 어둠의 권세를 이길 강력한 무기인 금촛대가 되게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